가스요금과 전기요금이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높아져만 가는 공공요금으로 민생경제엔 찬바람만 불고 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가스요금이 오른 상태에서 한파가 계속되면서 난방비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도시가스요금은 1년 전보다 36.2% 올랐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LNG 수입액이 급증하자 정부가 4차례 걸쳐 도시가스요금을 1메가줄당 5.47원 올렸기 때문입니다. 4인 가구 한 달 도시가스량이 2,000메가줄이라고 가정했을 때 지난해 1월 3만 3천 원이었다면 현재는 4만 4천 원으로 약 1만 1,000원가량 오른 겁니다. 도시가스요금은 올해 1분기엔 동결됐지만 2분기 이후 요금 인상이 예정돼 있습니다. 가스요금 등 공공요금이 계속 오르면서 민생경제는 계속 찬바람만 불고 있습니다. 정부는 취약계층의 난방비 비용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겨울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상향한다는 계획입니다. 기존 바우처 지원 금액은 15만 2천 원이었는데 30만 4천 원으로 확대됩니다. 또 취약계층에 대한 도시가스 요금 할인폭을 약 2배 이상 늘려준다는 입장입니다. 겨울 한파에 이어 경제 한파까지 닥치면서 시민들의 삶은 얼어붙고 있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